최근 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의식 성장과 깨달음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책들이 서점에 꽂혀 있고 개인들은 명상을 한다든가 끌어당김의 영적 활동을 하면서 자신의 삶을 향상시키고 또 내면을 채우기 위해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에게 주어진 삶에 만족하십니까? 내 인생은 도대체 왜 이런 걸까요? 어떻게 해야만 나의 인생을 바꿀 수 있을까요? 돈을 많이 모으는 것, 좋은 직장에 다니는 것, 남들보다 나은 스펙을 쌓는 것, 새로운 인연을 만나는 것 등 여러 가지로 노력을 하겠지만 이보다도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감사하는 습관을 갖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마도 고작 이것으로 내 인생이 바뀔까 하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하지만 다른 무엇보다도 가장 기본이 되는 감사의 습관을 가져보십시오. 분명히 여러분의 인생이 바뀌기 시작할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자신의 삶을 바꾸고 싶은 사람들 중에서 특히 이런 분들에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첫째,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감사할 일보다 불평할 일이 더 많은 분. 둘째, 과거에 힘든 일이 많았고 미래가 걱정되시는 분. 셋째, 좋은 일이 주어져야만 감사를 하며 사는 분. 다시 말해서 조건 있는 감사 생활만 하고 있는 분들에게 오늘의 영상을 추천드립니다. 감사하는 습관이 도대체 나의 인생을 어떻게 바꾸는지 이해가 되는 분이 있을 것이고 또 이해가 안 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만약에 이 정도에서 벌써부터 이해가 되는 분들은 이미 감사의 생활을 살고 계신 분들일 겁니다. 하지만 이것이 이해가 안 되는 분들이라면 과연 하루에 감사를 몇 번이나 하고 계신가요? 누구보다도 열심히 살고 있지만 나의 현실은 아직도 이 모양일까 하고 의문이 드실 겁니다. 분명 전에도 걱정하며 살았고 앞날도 걱정이 태산일 겁니다. 그렇다면 이대로 죽을 때까지 걱정을 하면서 살든지 아니면 감사의 습관으로 더 이상 앞날이 걱정 없이 살든지 결정을 해야만 합니다.
나의 인생은 오로지 나의 것인데 왜 우리는 이것에 끌려다니며 살고 있을까요? 이는 나의 인생의 본질과 창조의 원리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삶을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많은 돈을 벌고 외면을 풍족하게 채울까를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나의 내면을 채울까에 대한 고민을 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착각을 하며 살고 있습니다. 물질이 풍족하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행복은 정반대로 외면이 아니라 내면이 먼저 채워져야만 합니다. 자신의 내면이 채워지게 되면 부족함이 없게 되고 외면의 것은 보너스처럼 그냥 따라오게 됩니다. 사람들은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만 쫓기에 내면이 채워져야 외면이 채워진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의식의 눈을 떠야 합니다. 진정 풍요로운 삶을 살고 싶다면 감사의 습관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자, 이제는 감사의 습관을 키우기 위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평소에 감사하지 않았던 것들을 찾아서 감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당연하게 여기며 지나가는 감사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날마다 주어지는 것들이기에 굳이 감사할 것들인가 하고 넘어가곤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일상 속에는 감사할 것들이 넘쳐납니다. 우리는 이런 것들을 찾아서 마음속으로나 또는 직접 말로써 감사를 표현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서 오늘도 하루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일용할 양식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나의 가족들이 있음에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세상을 볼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두 다리로 걸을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일할 수 있는 직장이 있음에 감사합니다. 사람들과 어울려서 지낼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할 일이 있음에 감사합니다. 내가 그 일을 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등등. 정말로 아무것도 아닌 사소한 것들에 대해서 의식적으로 감사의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어떤 대상이 있다면 직접 감사를 표현하면 되지만 그렇지 않다면 그냥 마음속으로 감사합니다 하고 속으로 생각하거나 조용하게 말로 내뱉으면 됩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이런 습관이 누군가에게 보여주기식의 감사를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오로지 나를 위한 감사의 습관이 되어야만 합니다. 이렇게 감사를 시작하다 보면 감사할 것들이 점점 늘어나서 정말로 감사가 습관이 되어 버립니다. 먼저 같이 사는 가족이나 주변 분들에게 감사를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괜히 쑥스럽겠지만 계속 하다 보면 나중에는 자연스럽게 감사가 나올 것입니다. 특히 오늘 하루가 힘들었거나 기분이 다운되었다고 해서 오늘은 술로 달래야지 하는 마음을 갖지 마시고 퇴근 중에나 집에 가서 자기 전에 혼자만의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편안하게 앉거나 누워서 오늘 감사할 것들을 하나씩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약 오 분도 안 되어서 감사할 것들이 생각날 것입니다. 이 오 분의 시간을 투자하게 되면 여러분의 마음이 다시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감사와 풍요로운 삶은 비례합니다. 감사가 넘쳐날수록 여러분의 삶도 풍요롭게 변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삶을 살고 싶다면 현실 창조의 원리를 이해해야만 합니다. 그 이해를 위한 열쇠가 바로 사랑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열쇠는 돈이 아니라 바로 사랑입니다. 나의 안에 사랑이 있게 되면 나의 내면의 의식은 확장이 되고 내가 겪는 현실을 자연스럽게 이해하게 됩니다. 이때부터는 나 자신이 나의 삶을 이끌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내 안에 사랑을 만들어내지 않으면 내면의 의식 확장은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행복하게 사는 방법을 누가 아무리 알려주거나 공부를 해서 지식을 쌓아도 본인이 행복을 만들어 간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왜일까요? 스스로 사랑을 실천해 보고자 하는 노력조차 하고 있지 않기에 실제 삶의 체험도 없는 것입니다. 오로지 내 안에서 나 스스로 사랑을 만들고 그 사랑을 직접적으로 실천해야만 삶이 풍요롭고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이 원리를 이해하지 못하면 죽을 때까지 그 답을 모른 채 고민하고 한탄만 하다가 끝나게 됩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어디로부터 나올까요? 바로 사랑입니다. 내가 무언가를 사랑할 수 있을 때 감사의 마음은 자연스럽게 올라옵니다. 그러나 내 안에 사랑이 없으면 감사의 마음은 절대로 올라오지 않습니다. 내 안에 사랑이 없으면 감사는커녕 불만이나 불평밖에 나오질 않습니다. 그러므로 감사하는 마음을 일부러 만들어서 없던 사랑을 생겨나게 해야 하는 겁니다. 감사는 사랑을 만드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내가 어떤 것에 의식적으로 감사를 표현하는 것은 나의 메마른 마음밭에 심겨진 사랑의 씨앗이 잘 자라도록 물을 주는 것입니다. 내가 무언가에 전하는 감사의 마음은 곧 나에게 주는 사랑인 것입니다. 감사하는 습관의 작은 실천이 계속 쌓이면 내 안의 사랑은 점점 커지게 됩니다. 사랑이 없는 나로부터 창조되는 현실과 사랑이 넘쳐나는 나로부터 창조되는 현실은 엄청난 차이를 냅니다. 사랑이 없는 나는 나의 삶을 지옥으로 만들고 사랑이 있는 나는 나의 삶을 천국으로 만듭니다. 감사의 습관은 매우 간단하면서도 아주 강력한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지금부터라도 감사의 습관을 시작한다면 일 년, 삼 년, 오 년 뒤에 나는 감사 없이 살아온 사람과는 아주 다른 삶을 살게 됩니다. 나의 내면이 채워지면 외부의 것들은 애쓰지 않아도 자연적으로 따라옵니다. 이제 여러분 안에 있는 사랑의 씨앗은 이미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앞으로의 삶이 걱정할 것 하나도 없는 행복한 천국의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